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대식티비의 김대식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가고시마, 가고시마 도자기 문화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가고시마에서 서북쪽으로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일본 도자기 문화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사스마야키 도자기 마을이 있습니다. 사스마 도자기의 종가 심수관가를 가려면 니시 가고시마역에서 히가시 이치키 역으로 가는 보통 열차를 탑니다. 니시 가고시마역에서 히가시 이치키역까지는 이십이 분 정도 걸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히가시 이치키역에서 내려 역 앞에서 택시를 타고 오 분 정도 가면 미야마라는 마을에서 십오 대째 도자기를 구워온 도자기 종가 심수관가가 나옵니다. 심수관, 심수관가의 고향은 대한민국 전라북도 남원입니다. 전라북도 남원시에는 일찍부터 전라도의 중심지로 신라시대에는 소경, 고려시대에는 오현을 관할하는 남원부가 설치되어 있었죠. 조선시대에는 남원도 호부로서 일개부, 일개군, 구개현, 현 전라남도 담양, 곡성, 구례, 그리고 전라북도 순창, 임실, 무주, 진안, 장수, 이것을 이제 관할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보통 한국 사람의 기억 속에 자리 잡은 남원은 전라도 지리산 근교의 교통과 군사, 지방행정의 중심지이며 춘향전의 무대가 된 지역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성춘향과 이몽룡이 사랑을 속삭였던 지방, 정다운 흥부와 놀부의 이야기가 있는 지방, 한국의 대표적 충절의 의리 몇몇이 이어져 내려오는 곳이 남원이다, 이렇게 알고 있죠. 남원에는 만인의 총이 또 있죠. 만인의 총은 천오백구십칠 년 정유재란 때 남원성 전투에서 순절한 민, 관, 군 일만여 의사들의 호국의 의리 서려있는 성스러운 곳입니다. 임진왜란 때 호남을 범하지 못하여 승전하지 못했다고 판단한 왜적은 천오백구십칠 년 정유재란 때 십사만 대군으로 재차 조선을 침략해 왔죠. 재차 침략한 왜군은 전라도를 침공하기 위하여 적의 우군은 전주성을, 좌군은 그 다음에 수군 오만 육천은 남원성을 공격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이때 남원성을 침략한 일본 장수는 고니시 유키나가, 소 요시토모, 시마즈 요시히로, 카토 요시아키, 우키다 히데이에, 구로다 나가마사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당시 조선인들에게 공포의 대명사로 화제되었던 일본 장군은 사스마, 현재 가고시마죠, 번주였던 시마즈 요시히로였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조선 조정에서는 남원성을 사수하기 위하여 전라병사 이복남이 이끄는 일천여 명의 군사와 명나라 원군 부총병 양원의 삼천 병사로 하여금 남원성을 지키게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일본군은 팔월 십이일 남원에 도착하여 성을 겹겹이 포위하였으며 십삼 일부터 십육 일 밤까지 치열한 전투를 벌였습니다. 십육 일 달밤에 적들이 남문을 깨고 몰려들자 명장 양원은 적진을 뚫고 서문으로 탈출했으며 중군 이십만과 천총, 장표 등은 전사하고 맙니다. 접반사 정기온과 남원부사 임현, 판관 이덕회 등도 그날에 모두 순국했던 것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성민 육천여 명을 포함한 일만여 의사들은 혈전분투하다가 장렬하게 모두 순절하고 말았습니다. 남원성 싸움에 참여한 왜군의 무기는 조총의 줄이었습니다. 이에 비하여 우리 조선과 명나라 군대는 곤봉이라든지 활이라든지 칼이라든지 창으로 무장하였으니 감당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죠. 개인 장비면에서도 왜군이 당시 최신의 무기를 소유하였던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남원성 전투에서 승리한 왜군은 남원의 수많은 문화재를 빼앗고 도공들을 일본으로 납치해갑니다. 남원 만인의 총 입구에 세워진 오누리 오누리소서 노래탑 아래 부분에 새겨진 글에는 큐슈 가고시마 나에시로 가와 지역으로 끌려간 도공들을 위로하는 내용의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심수관가는 천오백구십팔 년 정유재란 당시 전북 남원에서 당시 조선인들에게 공포의 대명사로 화제되었던 제십칠 대 사스마 번주 시마즈 요시히로에 의해서 잡혀서 강제로 일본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남원에서 한국의 어느 지역을 거쳐 일본의 어느 항구에 도착하여 가고시마까지 가게 되었는지는 아직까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만, 다만 당시 시마즈 요시히로는 약 팔십여 명의 도공을 일본으로 끌고 갔으나 그 가운데 사십여 명이 가고시마 쿠시키노 시마바라 지역에 상륙했고, 쿠시키노 시마바라 지역에 도착한 도공들은 처음에 일본 농민들의 텃세 때문에 많은 고생을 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 때문에 처음에 정착했던 쿠시키노 지역을 떠나 전북 남원 지역의 고향 산천을 닮은 나에시로 가와 지금의 미야마로 이주했던 것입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 심씨 가문의 초대 심당길은 처음으로 이곳 미야마의 요를 만들어 나에시로 가와 야키 도자기를 굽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십오 대 심수관에 이르기까지 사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같은 장소에서 조선 백자를 바탕으로 한 도자기를 만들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고시마를 대표하는 사스마 도자기의 종가로 일본에서 인정받고 있는 심수관가는 초대에서 십오 대 심수관까지 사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역정을 통해 도의 명가로 인정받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심수관 가문은 정유재란 때 왜군에 의해 일본에 끌려간 선대 심당길 이래 사백 년이 넘는 동안 한국의 성을 지키며 살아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심수관이라는 이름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일본 땅으로 끌려온 사람은 초대 심당길이었습니다. 이후 이 대가 심당수, 삼 대가 심도길, 사 대가 심도원, 오 대가 다시 심당길, 육 대가 심당관, 칠 대가 심당수, 이런 식으로 십일 대 심수장까지 각 다른 이름으로 사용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십이 대에 이르러 지금의 심수관이 굳어지면서 십삼, 십사, 십오 같은 이름인 심수관으로 이어져 왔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스마 번주인 시마즈가는 조선에서 끌고 온 도공들을 우대하고 무사의 신분으로 애우하였죠.
그리고 그들의 예술적 소산품인 도자기를 사스마 본명을 관하여 사스마 야끼라고 칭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심수관가가 한국인에 대한 민족적 편견과 차별이 유별할 일본 땅에서 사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한국의 성씨를 지키며 오늘날까지 사스마 야끼의 종가로 인정받고 있는 이유는 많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두 가지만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끊임없이 노력에 의해 일본의 치열한 도자기 기술 경쟁에서 항상 앞서 나갈 수 있었기 때문이고, 둘째는 조선 도공들의 치열한 장인 정신과 비록 강제로 끌려간 포로 신세였지만 문화민족으로서의 품격을 잃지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있었기 때문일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미야마의 심수관가로 저와 함께 산책을 떠나보겠습니다. 가고시마 미야마에 있는 심수관가는 이 차 그 선 도로 길가에 붙어 있어요. 대문은 기둥이 나무이고 지붕은 기와로 되어 있습니다. 대문이 주위의 정원수들과 어울려져 아담하고 차분한 느낌을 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그곳을 갔을 때 기억으로는 안으로 들어가면 이곳에서 사백 년이 넘는 동안 조선 도공의 의를 지키며 심씨라는 성을 그대로 지키고 살아온 역사를 느끼게 하는 집안 풍경이었다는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바닥은 일본 정원에 그 많이 깔려있는 작은 자갈과 그 자갈 속에 검은색 큰 돌을 박아놓는 그 사람들은 이 검은색 돌을 밟고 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의 돌과 정원수들이 오랜 역사를 자랑이라도 하듯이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전시실에는 안내원들이 있었으며 심수관가에서 만든 도자기를 전시하여 오는 손님들에게 팔고 있었습니다. 전시된 도자기 종류는 뭐 물병이라든지 커피잔, 꽃병, 술병, 다기류 등 다양했다는 기억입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는 한국의 도자기의 전통이 배어있는 작품이 주류를 이루고 있지만 도자기에 대해 문외한 저로서는 일본적인 도자기, 애국의 도자기 기술을 일본에 들여와 그것을 개량한 작품도 있는 것 같았습니다. 도자기 작품 앞에는 한글과 일본어로 작품에 대한 안내를 소개하고 있어 이해하기가 쉬웠습니다. 조선의 한과 그리움이 담긴 도자기엔 숨소리가 배어 있었고, 옹기를 빚은 술병 등에서는 조선시대 사대부의 낭만과 기생이 거문고를 타는 가락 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죠. 도자기도 도자기이지만 다양하게 만들어진 옹기 그릇을 통해 조선 민중의 풍습과 혼이 그 속에 아로새겨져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작품 가운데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초대 심당길 작품인 불만 빌린 다완, 그렇게 다완이 차그릇이죠. 이었다로 기억이 됩니다. 도자기를 만드는 흙도 유약도 이것을 구워낸 도공도 모두 조선에서 건너온 것이고 불만 일본의 것을 사용했다고 하여 이런 이름을 붙여졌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의 사발을 연상케 하는 모습으로 자세히 살펴보니 그 안에 소박함과 강인함이 담겨 있다 하겠습니다. 이 다완에는 먼 옛날 일본으로 건너가서 사스마야끼라는 새로운 도예 문화를 일으켜 놓은 조선인의 이대함과 강인함이 배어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사 대 심수관 씨는 한국 도자기가 세계에서 사랑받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완벽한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어딘가 부족한 것 같은 부분이 있으며 그리고 그 안에 무욕과 무심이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죠. 천구백팔십구 년 구월에는 사스마야끼 도자기의 제십사 대 종가인 심수관 선생이 주일본 대한민국 명예총영사로 임명되기도 했습니다. 제십사 대 심수관 선생은 일본과 국내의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도자기 박람회 작품을 출품하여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일본을 대표하는 역사 소설가가 있죠. 시바 료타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시바 료타로가 발표한 소설 고향을 어찌 잊으리오까, 이 문예춘추사에서 나왔는데 십사 대 심수관 선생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해서 사스마야끼 도자기가 탄생되게 된 루트와 심수관과의 역사에 관하여 쓴 소설입니다. 작가는 가고시마에 있는 미야마를 방문하여 심수관이라는 도공을 만나게 되고 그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이 소설은 시작됩니다. 사스마야끼 도자기에 얽힌 도공들의 역사와 조국을 그리워하는 후손들의 삶이 그려져 있는 작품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도공들이 사백 년간 살아온 발자취를 작가의 풍부한 상상력과 문장으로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다를 건너와 애절하게 조국인 한국을 생각하며 사백 년 이상을 살아온 심수관가의 역경과 삶의 과정이 독자들에게 많은 감동을 안겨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국내에서 출판된 심수관가에 대한 작품은 작가 한수산 선생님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발표한 사백 년의 약속이라는 책이 있죠. 아무튼 심수관가의 후예들은 선조들이 터득한 기술을 바탕으로 최고의 명품 도자기를 가고시마 미야마에서 빚어내고 있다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자기의 뿌리를 굳건하게 간직하고 확고한 주인 의식을 간직하며 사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심수관가는 일본인들에게 양반, 즉 사족, 사족이란 것은 선비의 그 가족이라는 거죠. 사족의 대우를 받으면서 세계적인 도예가로 인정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도예의 명가로 심수관이라는 이름을 대물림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십사 대 심수관, 본명은 심해길이죠. 심수관 선생님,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작년 구십삼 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십육 대, 십칠 대로 쭉 이어져 사백 년이 아니라 천 년까지 이어지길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